안녕하세요. 부자멘토 이지윤입니다. 아, 오늘은 실전 임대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또 임차인과 임대인 사이에서 어떤 분쟁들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그 부동산 전문가도 많고 뭐 그 유명하신 강사분들도 많지만 실제로 실전에서 저만큼 경험이 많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집을 이제 임대를 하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고 어떠한 분쟁들이 일어났고 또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수선 의무 때문에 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실전 예를 좀 들어드릴 건데, 어떻게 보면은 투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내가 집을 매입을 했을 때 운영을 어떻게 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운영에 대한 거를 실전에 대한 그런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구독자님들께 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실전 임대에 있을 때 운영하는 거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고 임대인과 임차인의 수리 의무 부분은 어떻게 되는지, 또 실제로 임장을, 임대를 할 때 어떠한 분쟁들이 일어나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소-, 어, 세세하게 공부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전에서 제가 임대했던 집의 사진을 보면서 임차인과 임대인의 수선 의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어떻게 보면 이런 경우에는 임차인의 의무일 것 같은데 사실은 임대인의 의무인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분쟁들이 일어, 일어날 수 있고 또 실전에서는 굉장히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제 실전에서 임대했던 집을 보시면서 예시를 좀 들어드리면 조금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사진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 집은 사택으로 임대를 한 집이에요. 그래서 사택으로 임대를 해주는 경우는 보통 방이 세 칸이면 어, 직원이 한 명, 두 명, 세 명 정도가 이렇게 쓰게 되기 때문에 일반 가정집에다가 이렇게 임대를 주는 조금 집을 험하게 쓰는 경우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좀 제가 굉장히 좀 많이 좀 속이 상했던 집인데, 이 경우도 보시면 약간 실전에서 원래는 이게 임대인 거, 임차인 거 같은데 수선 의무가 임대인 제가 했던 경우들도 있으니까 보시면 좀 몇 가지 좀 팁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서 제가 한번 쭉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싱크대 상부장을 보시면은 일단 경첩이나 뭐 나사 같은 게 조금 그, 어, 풀어져서 좀 많이 좀 내려와 있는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수리가 좀 필요했고, 그리고 거실에 보통 요새 같은 경우에는 그 벽걸이 티비를 달다 보니까 이렇게 구멍을 많이 뚫게 되는데, 이런 경우는 또 어떻게 처리를 했는지 그것도 한번 쭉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근데 이런 거는 뭐 특별히 원상복구를 해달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실리콘을 쏘고 깔끔하게 그냥 처리를 해주는 걸로 그 정도로 마무리를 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아, 좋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왜냐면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원상복구 해달라고 하면은 도배를 다시 처음부터 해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깐깐한 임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그렇게 하는 건 좀 너무 좀 야박하지 않나 또 저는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벽걸이 티비를 걸어서 구멍이 좀 났다 그런 경우에는 그냥 실리콘을 좀 쏘고 깔끔하게 뭐 스티커 처리를 한다든지 그 정도로만 이렇게 수선을 해, 해줘도 그 부분은 그냥 넘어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좀 이 집에 대해서 조금 화가 났던 게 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세 직원이 세 명이 각자 방을 쓰고 다 남들이 살다 보니까 또 내 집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회사에서 얻어준 집이지 내 집이 아니다 보니까 집을 좀 되게 지저분하게 쓴 건데, 이런 자국들은 보통 몰딩이 이렇게 망가진 경우는 그 청소기를 그 막 끌고 다닌 거거든요. 함부로 이렇게 막 끌고 다니다 보면은 몰딩에 부딪혀 갖고 저런 이렇게 상처들이 나요, 몰딩에. 저건 진짜 집을 함부로 썼다는 진짜 반증이거든요. 그래서 저걸 보면서 좀 이건 아니다 싶은, 아니다 싶은 좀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몰딩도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 구멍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몰딩이 이렇게 망가지는 경우는 사실 쉽, 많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몰딩은 건드릴 일이 없으니까 사실 망가지지를 않아요. 뭐 술 먹고 들어와서 이게 일부러 뭐 저기를 뭐 이렇게 뭐, 뭐 쳤다든가 이런 거 아니면 사실 저렇게 망가지기가 쉽지가 않은데, 몰딩이 저렇게 여러 군데 망가진 거 보고 좀, 좀 굉장히 좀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것도 왜 저렇게 됐는지는 이해는 할 수는 없는데, 하여튼 여기도 몰딩도 이렇게 많이 망가져 있었고, 다음 사진도 보시면은 몰딩이 망가진 사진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집을 그만큼 굉장히 함부로 썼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이 조금 좀 화가 났었고, 문짝도 보시게 되면 문짝 망가질 일이 사실은 좀 얼마나 있을까요? 많지가 않은데 문짝도 어떻게 보면 이 정 같은 걸로 날카로운 뭐 정이나 칼 같은 걸로 약간 찔린 그런 게 있잖아요. 도대체 누가 어떤 직원이 들어와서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대, 굴지의 대기업의 직원들이 살던 동네 집인데 또 이렇게 많이 망가진 거 보니까 좀 많이 좀 속이 상하더라고요. 그리고 싱크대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좀 지저분하게 썼는데 뭐 이런 것들은 또 그렇다고 해서 뭐 임차인에게 한테까지 또 이거를 청소해달라 하기는 좀 모호한 상황이니까 좀 되게 지저분하게 쓰는 모습은 좀 보실 수가 있고, 이 요 부분이 조금 핵심 포인트인데 벽지가 이렇게 쫙 갈라져 있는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도 제가 분쟁을 수리 부분을 어떻게 처리를 했는지 한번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 몰딩 부분은 의뢰를 해서 몰딩 부분은 당연히 임차인한테 받는 게 맞고요. 왜냐면 멀쩡한 몰딩을 뭐 너무 함부로 쓴 거니까 그러니까 유지관리를 잘 못한 거기 때문에 그건 당연히 몰딩 부분하고 문짝이 무슨 어떤 기스가 났다거나 그 다음에 몰딩 부분이 뭐 파손이 됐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임차인이 수선 의무를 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임차인분한테 요청을 드려서 그 부분은 임차인분이 당연히 수선을 해주셨고요. 그럼 제가 도배 부분은 어떻게 처리를 했을까요? 그러니까 도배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쫙 이렇게 칼로 이렇게 그은 것처럼 이렇게 터져 있었잖아요. 터져 있었는데 사실은 이거는 그 터져 있는 부분이 약간 들떠 있지 않았다라고 한다면은 임차인이 어떤 칼로 이렇게 긁었다거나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이거는 약간 뭐 도배 부분이 살짝 들떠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게 약간 쫙 찢어진 이런 느낌이, 가로로 쫙 이렇게 찢어진 이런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은 임차인의 잘못이 아니라 시공하는 시공 도배하는 분의 잘못이에요. 왜냐면 너무 약간 여유를 두고 도배를 할 때 약간 여유를 두고 이게 말랐을 때 이 쫙 펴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약간 여유를 두고 이 도배를 좀 했었어야 되는데, 처음에 바를 때 도배를 바를 때 너무 쫙 붙여놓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마를 때 이게 수축이 되니까 저게 팍 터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임차인한테 받을 게 아니라 도배를 시공하시는 분한테 마-, 받는 게 맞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따로 임차인분한테 해달라고 요구를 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시공하시는 분한테 말씀을 드려서 이 부분은 따로 제가 배상을 받았고, 나머지 몰딩이나 몰딩이 뭐 그 흠집이 났다거나 구멍이 났다거나 문짝이 고장이 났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다 임차인한테 어, 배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고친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몰딩도 고쳤고요. 그리고 문짝도 이렇게 어, 깔끔하게 고쳤고, 또 다른 문짝도 이렇게 깔끔하게 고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십만 원 정도 배상을 받았고요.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영수증을 보시면 제가 이십만 원 정도 배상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필름 작업을 한다든지 약간 보수로 떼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사실은 그렇게 해도 처음에 했을 때보다 약간 좀 지저분하긴 한데 그 몰딩을 전체를 또 다 갈아달라고 하기에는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그렇게 되면 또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좀 너무 좀 야박한 부분들도 있어서 그냥 보수하는 걸로 해서 한 이십만 원 정도 해결하고, 여기서 키포인트는 도배 같은 경우에는 임차인한테 물을 수도 있었지만 어, 저는 양심적인 임대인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그거는 임차인의 책임이 아니다라고 판단을 했고, 그 부분은 어, 도배를 시공하시는 분한테 제가 배상을 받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한 가지 팁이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집을 어, 깔끔하게 청소를 하고 이제 수리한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단 집을 이제 임차인이 법인 임차인이다 보니까 조금 지저분하게 쓴 부분들이 있어서 또 집을 이제 깔끔하게, 어, 깔끔, 집이 좀 깔끔해야 임대가 좀 잘 되잖아요. 그래서 집이 임대를 빨리 맞추기 위해서 제가 입주 청소를 했어요. 근데 입주 청소를 하는 경우에는 보통 평당 만 원, 그러니까 뭐 삼십삼 평이면 삼십삼만 원, 이십오, 이십오 평이면 이십오만 원 정도가 이제 기본적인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서 뭐 지역별로 약간 뭐 편차는 있을 수 있겠지만은 평균적으로 평당 만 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인터넷에 찾으셔도 입주 청소하는 그런 업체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부동산에다 얘기를 하셔도 부동산에서도 이제 소개를 해주니까 그런 업체들 통해서 입주 청소를 해놓으시게 되면은 집에 어떤 소독을 한다거나, 그리고 뭐 베란다 같은 베란다 어떤 창틀이나 그 다음에 창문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청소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리고 특히 오래된 집 같은 경우에는 베란다 창문 같은데 창틀 같은데 먼지가 이렇게 수북이 쌓여 있어가지고 그런 거 한번 닦으려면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입주 청소를 하게 되면은 그런 데까지 깔끔하게 다 청소를 해줘요. 그래서 집이 훨씬 반짝반짝 깔끔하게 빛나기 때문에 뭐 큰 돈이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집이 임차가 잘 안 맞춰진다 그러면은 집이 좀 지저분하다 그러면은 몇십만 원 아끼지 마시고 입주 청소를 하는 걸 전, 저는 좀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집은 소소하게 수리를 임대인한테, 아, 임차인한테 이십만 원 정도 배상을 받아서 소소한 수리를 마쳤고, 또, 어, 입주 청소는 이제 제가 돈을 들여서 입, 이제 청소를 마무리했거든요. 그래서 그 모습을 사진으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요거는, 어, 안방 화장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안방 화장실도 깨끗하게 소독도 마치고 다 깔끔하게 청소가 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거실 화장실, 거실 화장실도 이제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뭐 곰팡이나 이런 것도 다 없이 깨끗하다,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얘는, 어, 주방. 주방도 아까 굉장히 지저분한 모습이었지만 깔끔하게 입주 청소 다 마치고 나니까 새 집처럼 굉장히 깨끗하죠. 그래서 이런, 어, 이런 집이었는데 그렇게 함부로 썼으니 제 입장에서는 조금 화가 날 수 있었겠죠. 그래서, 어, 요런 부분들 이제 입주 청소해서 좀 깔끔하게 마무리된 부분들을 또 사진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제가 그 배상을 받았던, 어, 이십만 원 받았던 그 영수증이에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소소하게 혹시나 이제 내가 사는 집도 또 몰딩이나 이런 것들이 좀 그 흠집이 나거나 그랬을 때는 또 요 정도 비용이 들어간다라는 것도 이제 차, 팁으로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집은 법인에 임차를 해놨다가 해, 해줬다가 조금 집이 좀 많이 망가져서, 어, 일부는 임태, 임차인한테 배상을 받았지만 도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시공자의 또 잘못이었기 때문에 시공자한테 배상을 받았다라는 부분들, 그거가 가장 이제 큰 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차가, 어, 빨리 안 맞춰줘서 입주 청소를 해서 그 이후로 바로 또 임대를 맞췄으니까 이것도 임대를, 임대가 잘 안 나가는 집에는 입주 청소를 조금 돈을 들여서 해놓으시는 것도 한 가지 팁이다, 이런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다음 것도 한번 보실게요. 얘는 좀 오래된 한 이십 년 정도 된 구축 아파트예요. 근데 이제 이 집도 먼저, 어, 날짜가 잘 안 맞아서 먼저 집이 빠져나갔고, 집이 좀 오래되고 그래서 이제 좀 수리가 좀 필요해서 싱크대하고 도배 장판 정도만 했었던 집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수리를 했는지 한번 사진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아무래도 이제 구축 아파트다 보니까 되게 지저분한 모습인데, 어, 다른 그 화장실이나 이런 데들은 좀 일부 수리가 되어 있어서 좀 깨끗한 편이었고, 싱크대가 수리가 안 되어 있었고, 또 옛날 집이다 보니까 이 냉장고를 안쪽에다 들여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어서 싱크대는 좀 좁고, 어, 수납 공간이 조금 부족한 이런 모습이, 모습이죠. 근데 여기는 그래도 좋은 게 뒷베란다가 굉장히 크게 돼 있어서 어, 어, 냉장고를 뒤로 뺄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수리를 했냐면, 냉장고를 뒤로 빼고 수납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냥 요렇게 길게 기역자로 길게 싱크대 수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재작년인가 했었던 거기 때문에 밑에다가 포인트를 주지 않고 그냥 위아래 그냥 흰 걸로만 깔끔하게 했는데, 어, 냉장고를 뒤로 빼니까 수납 공간이 훨씬 많아졌죠. 사실 이런 공간들을 주부들이 더 선호하거든요. 냉장고가 굳이 안에 들어와 있지 않아도. 그렇다 보니 요것도 이제 싱크대 수리를 할 때 구축이다 그런 경우에는 어, 안에 냉장고가 들어와 있어서 그 수납 공간이 조금 부족하다 그런 경우에는 또 요렇게 수리를 하는 것도 한 가지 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수리를 하는 아저씨가 수리를 하는 모습이고, 요거 이제 수리가 거의 이제 마무리 됐을 때 모습이고요. 요것도 이제 수리가 거의 마무리 됐을 때 모습이 이렇게 좀 뭐 아직 다 그 마무리가 깔끔하게 되지는 않아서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어, 아, 요게 최종적으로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서, 어, 집도 좀 어, 빨리 좀 임대를 맞춘 부분들이 있고, 냉장고를 바깥으로 뺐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좀 많이 확보가 됐다 이런 것들을 좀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도배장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이제 시공하는 모습인데 막 이렇게 막 지저분하게 그 시공이 되고 있죠. 그래서 뭐 작업할 때 또 이런 식으로 작업하는 것들도 그 친한, 많이 거래하는 인테리어 업자를 주시게 되면은 또 요렇게 뭐 공사하는 사진도 보내주고, 그리고 마무리된 사진들도 보여주고 하니까, 그리고 어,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어떤 장판의 모델들도 다 보내주거든요. 근데 대부분 장판도 그 임차용으로 하는 경우에는 정해져 있어요. 하는 것들이 약간 밝은 색상 화이트 계열 해가지고 하니까는 그 보내주시는 것 중에서 골라서 약간 밝은 색으로 하시면 되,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도배 하고 도배까지 이제 깔끔하게 마무리된 모습이고요. 그래서 도배할 때 이제 장판까지 도배하고 장판하고 도배까지 했을 때 총 비용은 어 제가 지난번에 보내드렸을 때는 보여드렸을 때는 사실은 그 장판 비용이 얼마, 아니, 도배 싱크대 비용이 얼마 안 들었었는데, 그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기역자다 보니까 조금 싱크대 비용이 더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도배 같은 경우에는 육십오만 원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바닥 같은 경우에는 오십만 원이 들었고, 싱크대는 기역자다 보니까 한 백삼십만 원 정도가 들었어요. 그래서 이백사십오만 원 정도가 들여서 임대를 또 깔끔하게 또 집을 또 정리를 도배장판하고 임대까지 하다 보니까, 아니 도배장판하고 싱크대까지 하다 보니까 좀 임대를 좀 어, 잘 맞출 수 있었다. 또 이런 또 좀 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제 예시를 드렸고요. 영상을 보시면서 좀 참고로 좀 삼으셨으면 좋겠고, 어, 만약에 그 이거는 이제 주택임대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두셔야 될 기간인데, 만약에 임차인하고 임대인한테 그 분쟁이 생겼는데 도저히 말이 안 된다, 대화로 해결이 안 된다, 그런 경우에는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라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전화를 하시면 소소한 그런 임대차에 대한 분쟁은 여기서 대부분 다 해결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뭐 말이 잘 통해서 의견이 잘 통해서 소통이 되는 임대인들도 있지만, 임차인들도 있지만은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사실 은근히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굳이 머리 아프게 임차인하고 싸우지 마시고요. 그냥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에 전화를 하셔서 조정값이 굉장히 저렴해요. 일억 원 미만은 만 원, 삼억 원 미만은 이만 원, 오억 원 미만은 삼만 원. 사실 임대차 분쟁에서 뭐 십억 원 미만, 일억 원 미만도 거의 없거든요. 거의 삼억 원, 일억 원 미만이기 때문에 뭐 일, 이만 원으로 충분히 해결 가능하니까 거기서 이렇게 해라라고 어, 결론을 내려주면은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그렇게 따라야 되니까 굳이 임차인하고 머리 아프게 싸우지 마시고요. 잘 해결이 안 된다 그런 경우에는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에 어, 전화를 해서 어, 여기다가 이제 일을 맡기게 되면은 알아서 해결을 해주니까 여기도 임대사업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아셔야 될 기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전 임대에서 임차인과 임대인의 수리 의무 부분이 어디까지인지 이런 부분들 좀 알아봤고, 또 이제 수리하는 부분들도 잠깐 좀 예시를 드렸고, 어, 어, 실전에서는 굉장히 이런 소소한 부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좀 많이 헷갈리실 수가 있거든요. 앞으로 더 많은 영상들을 준비할 거니까 제 영상들 보시면서 임차인과 임대인의 수리 의무 부분이 궁금하다 그러면 제 영상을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 분쟁이나 이런 것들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주택임대를 놓을 때 운영을 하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거 앞으로 쭉 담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